숙제 되게 잘했더라. 잘했으니까 상 받아야지.
뭐야? 뭘 그렇게 잘한 거야? 너 내 밑에서 일해라. 기술 전수는 내가 공짜로 해줄 테니까 가서 내 돈 쑥 내와.
돈 갚아 이 새끼!
학업에 지친 학생들의 마음을 사랑으로 채워주는 사채. 아름답지 않냐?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 입장하실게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채소년 연출한 황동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22일 개봉인데 또 전주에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서 와주셔서 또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또 주위에 많이 홍보해 주시고 SNS도 많이 올려주시고 관람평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채소년에서 이강진 역할을 맡은 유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영화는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황금 같은 일요일 아침부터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니까 너무 다행입니다. 네. 저희 정말 치열하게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집 가시는 길에 CGV 어플 통해서 이 관람 후기, 뭐라 그러죠 그거? 관람평 좀 잘 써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채소년에서 다영 역할의 강미나는 못 오고 오늘 너무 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제가 인사드렸습니다. 저는 만수 역할의 배우 이일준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관람평이랑 홍보를 좀 많이 같이 해주셨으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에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채소년에서 기영 역을 맡은 이찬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오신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정말 재밌고 열심히 영화를 찍어왔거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선호 팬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제가 좀 많이 괴롭혔죠? 죄송합니다.
아, 많이 맞았어, 많이 맞았어요.
실제로는 친하니까 맞죠?
맞습니다.
<laughs> 네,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채소년에서 남영 연기한 유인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황금 같은 주말에 또 이른 아침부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정말 최선을 다해서 찍었습니다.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 오늘 이후에도 되게 이런 행사가 많을 거예요. 많을 테니 같이 또 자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포스터랑 사탕인데요. 요거 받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 손 들어주시면 지목해서 드리도록 할게요.